오늘은 마늘종 무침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마늘 머리는 잘라갖고 버리지 말고 나중에 콩가루에 묻혀서 쪄 먹으면 좋아요. 가위로 자르고 가위로 자르고 이렇게 손질을 해갖고, 이 마늘 지금 400g이거든요. 요거는 지금 쪼림할 거고 머리야는 콩가루 묻혀서 쪄 먹을 거예요. 이 정도 하면 5cm 되거든요. 먹기 좋은 사이즈 5cm 간격을 이렇게 썰어줘야 돼요. 센치 정확할 필요 없어요. 간장 만들 때 일단은 물 100ml에다가 진간장 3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고추장 3, 얘는 고추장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올리고당을 5스푼 들어갈 거예요. 매실청 1스푼, 식용유가 2스푼 저어주세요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물이 팔팔 끓을 때요. 여기다가 소금 1스푼 넣고 썰어도 마늘종을 넣고 한 30초 데칠 거예요. 시간 좀 봐줘. 30초. 이게 가능하면은 한 20초, 25초도 안 데쳐도 되는데 이거 조금 마늘종이 좋아갖고 튼실하죠. 그래서 30초 데칠 거예요.
다 됐어.
30초 됐어?
응.
30초 되면 불을 끄고 이거 찬물에 바로 헹궈야 돼. 후라이팬은 조금 두꺼우면 좋아요. 얇은 거보다는. 양념이 해둔 거 이거를 다 부어요.
불은 어떤 불인지?
불 센불 강불. 조금 따려요. 왜냐하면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끓이는 게 좋아요. 양념이 바글바글바글 끓죠. 요쯤 되면 이제 양념이 다 됐거든. 다 끓었거든. 불을 끄고 물기 빼준 이거 마늘종 이따 부으면 돼요. 그래서 참기름 한 스푼 넣고 마지막에 섞은 뒤에 소금 이거 한 2스푼 정도, 지금 한 2스푼 넉넉하게 섞으면 끝나요. 이러면 양념 다 됐거든. 자, 하나 볼래?
맞겠지?
아니 먹어봐. 괜찮다니까. 응.
응, 됐어.
괜찮지? 요거 이쁘게 담아줄게. 반찬 한 개 끝이네.